또 운니야 이거? 운니야? 어? 아, 이건 깰 것 같기도 한데 가보자 일단. 뉴비 시절? 그때는 더 쉬웠으니까. 킹만해. 전반이 3000점이야. 후반이 <laughs> 없어. 갤러거? 어디서 갤러거, 어디서 갤러거? 왜 나 갤러거 안 키워? 갤러거 필수 캐릭인데 왜 갤러거 안 키우는 거야? 갤러거 없네요. <laughs> 아씨, 못 뽑아서 갤러거 구하기 쉽지가 않아. 아, 3개월 된 뉴비. 자, 그러면 배치해보자. 근데 아까 몇 점이지 이게? 여기서 3600점 비소가 못 받아. 3600은 여기를 더 깎아, 여기 더 깎아보고요. 제가 해보고 안 되면 더 해볼게. 이쪽을. 이쪽 깎고 이제 여기는 세팅이 어때? 스펙 좋은데 비소는? 맥택? 야, 맥택? 왜 검치를 안 키웠어? 이 검치를 키웠으면 깼을 텐데. 맥택 몇 돌이지? 맥택을 풀돌이라서? 아, 근데 검칠이 있으면 정말 쉬운데 이게 어려운 길로 간 거야. 검칠이 애정캐? 6돌이라서. 아무튼 맥택을 제가 키우지 말라 했던 이유는 그 종말 차이가 엄청 커. 종말 차이가 허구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맥택은 혼돈 아니면 키울 이유가 없었다고 저는 보는데, 아무튼 그러면 운니를 일단 해보자. 뒤에 한번 견적 깎아보고요. 여기도 가볼게요. 이대로
공연을 시작.
내가 여기 있을게.
시간 좀 아끼자고.
견적만 보자. 견적만. 검칠이가 좋은데, 검칠이가. 그래서 검칠이 키우라고 제가 영상을 맨날 만들었었는데 검칠이 좋다고. 아마 근데 풀돌 때문에 좀 키우신 게 아니.
좋아해.
이거 봐, 어떡할 거야. 맥택 뭐 할 거야 이제. 이게 뭐냐 이거? 아이씨,
절호의 기회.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그 비소가 세니까 어떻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발톱이 무뎌진 거야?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느려.
치고 맥택 급습.
급습.
아, 근데 멋은 있다.
오늘 밤
좋아, 멋있어. 됐어. 그래, 멋있어. 오케이.
여기까지.
멋있어, 멋있어. 됐어. 인정. 히스토리 먼저 왔네.
이러면 때리고 쓰고 들어갑니다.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
넌 안 돼.
수확할 숨을 곳은 없다.
그리고 바로 이제 급습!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야, 진짜 멋있긴 멋있다. 인정.
승리는 정해졌다.
키운 이유 알겠습니다. 멋있네요. 급습 써주고.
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 끝나지 않아.
날아봐, 벌레.
비소공 한 번만 더 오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됐어, 좋아, 좋아, 됐어, 좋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피하지 않고
여기서 이걸로 패주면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죽어, 제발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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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안 되네. 각인도가 안 까지지 왜 이거? 이거 와류가 잘못된, 와류가 없나 이쪽에?
조생모.
아, 와류가 없구나.
더 해봐.
아, 맥택 이 안에 갇혔어. 잠깐만, 맥택 좀 꺼내줘. 씨. 맥택 저 안에 갇혀있어요. 맥택 꺼낼게 여기서 이제. 아이 쓰레기 같은 이런 씨.
발톱이 무뎌진 거야?
아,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 미친.
두렵지 않아.
아이 맥택.
파멸의 처벌. 즐긴다고.
아, 치고
모든 소리여
쓰고 됐다, 됐다. 이제 한다 이제. 잡았죠 일단 이거는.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잡고 넘어갑니다.
넌 안 돼.
실수. 아, 실수가 아니라 안 찼구나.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내가 늦게 한 줄 알았네. 이거를 잡아줘 일단. 잡아줘. 해내. 선 근데 망했는데 이것도? 가봐 일단.
여기까지. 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 끝나지 않아.
몇 점이야? 1700점?
내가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
급습!
수확할 숨을 곳은
들어가고 맥택. 딜은 좋아. 딜은 좋아. 아니 멋만 있어 씨, 미친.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아, 멋만 있어 미친.
두렵지 않아.
간다 급습.
정말 건방져. 넌 안 돼.
그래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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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했어. 좋아 좋아. 아, 맥택 어딨어? 아!
끝낼 시간이야.
맥택 어디 갔어 미친. 진짜 죽을래 맥택 진짜. 아이 뭐 맥택 어떻게 꺼낼 거야 저거. 아씨. 아이 어떡하냐고 이거 미친. 뭐야 이거. 아 진짜 뭐냐고 이게. 아 미치겠네 이거. 일단 냅둬봐 저기 냅둬봐. 아 미치겠구만 진짜 이거 씨.
모든 별도 좋아할 개화. 나
오!
랜도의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오늘 밤 물결 메아리.
1600점? 뭐야, 뭐야, 다 어딨어요? 뭐야? 다 어디 갔어, 쫄?
두렵지 않아!
땡기면 안 되는 거네, 지금. 아, 너무 뭐하냐고, 진짜.
각오로 임하라.
다 어디 갔냐고, 씨. 아!
현군의 힘!
미치겠네.
엄청난 재앙!
야!
힘낼 시간이야!
아.
안녕, 5초 줄게.
여기서 지진가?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느려!
내가 바로 칼날 절호의 기회.
정복하고 사냥하리.
일단 털어보자, 일단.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지, 강인도? 원래 이랬나, 비소가 이쪽에서? 여기서 안 좋구나, 많이, 비소가.
숨을 곳은 없다.
이거 안 되면 망해, 어차피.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지지네. 전멸이죠, 이러면.
승리는 정해졌다!
내가 볼 때 이거 범인은 맥택이야.
소리여 공명하라. 개, 나,
죽었네. 아, 신기록. 자, 한 턴만 더 해보고 안 되면,
냄새를 보면 엄청 큰 녀석일 것 같은데 나한테 맡겨.
잠깐만. 내가 시정할 부분이 있었어, 방금. 근데 가능성이 아예 없진
검은
시간 좀 아끼자고.
않은데, 검치면 깼지.
별거 아니야.
검치면 깼을 것 같아요.
위험을 좋아해.
가능성 없어 보이진 않아. 할 수 있다, 그래도 이거. 할 수 있다. 해보자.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
이거 그냥 써버려, 그냥 바로.
수확할 시간 숨을 곳은 없다.
어차피 딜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괜히 썼나? 괜히 쓴 건가? 괜히 쓴 건가?
응, 괜찮아, 괜찮아. 두렵지 않아!
헛.
느려!
급습! 눌러주고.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어? 평타.
응? 발톱이 무뎌진 거야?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그래.
넌 안 돼!
목표를 11별로 하면 되니까
절호의 기회.
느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일단은 깨는 걸 목표로 합시다. 일단은 깨는 거 할 수 있으니까.
날아봐, 벌레야.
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laughs> 감사합니다.
즐긴다고 생각.
못 잡아들어서 아까 죄송하네.
두렵지 않아!
열심히 하긴 했지만 한계가 있었다. 가자, 급습!
넌 안 돼! 조생모사.
여기서 맥택 급습 터주고 이번에 쉣!
여기까지.
아, 또 맥택 찾아야 돼?
야, 돌겠네 진짜. 맥택 갇혀있는 거 지금. 아이 진짜 이거 맞냐고 진짜 미친. 아,
정세가 긴박해.
비소 궁? 궁 써도 그럼 비소궁 여기다 쓸까 이따가? 이거 좀 아깝지 않나 이거는?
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 승리는 정해졌다.
맞나 이거? 그래도 뭐 나쁜 선택지는 아닌 것 같긴 한데.
급습!
급습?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어차피 금방 채우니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느려.
자, 나와. 맥택 꺼내봐. 맥택가 나와라 이제. 그만해! 그만해 씨.
별거 아니야.
혼자 치고.
급습!
나왔냐 이 새끼야. 그냥 저 죽일까 저거.
덤벼 오트 넌 안 돼. 오늘 밤 물결 메아리.
가자. 왜 스포가 없지? 아이 맥택 너지 스포 진짜.
내가 바로 그림자다.
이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지금 들어가면 들어가고 됐다. 좋아. 나쁘지 않아 이거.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
비소로 턴 넘기면서 좋아. 바로 재행동이에요 바로. 됐죠? 여기서 이제
알아서 자멸하겠군.
급습 그냥 해버릴까? 필살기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 승리는 정해졌다.
쓰고 급습 그냥 해.
수업할 숨을 곳은 없다.
일단 죽이자. 아, 맥택 좀 꺼내주세요 누가.
급습!
급습? 급습? 아, 멋은 오시는데?
않고 후회하지 않아.
멋만 있어 미친 캐릭터가 씨.
정말 건방지.
아, 답답하다 답답해.
급습!
아, 맥택 좀 꺼내줘 미친 씨.
각오로 임하라.
아, 어떻게 꺼내 이거. 돌았구나 진짜 이거.
랜도의 이름을 추위로 빚어진 끝나지 않아!
자, 이렇게 하자. 그러면 이거를 그냥 까서 필살기 여기다 박는 거야 필살기를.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렇게 하면 맥택을 안 꺼내도 돼.
승리는
맥택 일변 구하기 안 해도 됩니다 이거.
끝낼 시간이야. 발톱이 무뎌진 거야?
쪼리 공 쓰는 게 나은 것 같아 지금 보니까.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여기까지.
맥택 나와라.
급습!
급습? 좋아, 나쁘지 않거든 이거. 여기 들어가야 돼 또 이거. 또 들어가야 되냐 이거? 아, 이 새끼 또 들어가야 돼? 들어가 씨.
서로의 기회.
아씨. 아, 이거 맞냐고 이거. 잠깐만, 뭔가 이상해. 저기 또 나올 것 같은데?
계속 나 오늘 밤 영혼이 서로를 보듬을지니.
죽은 것 같은데 지금? 아, 힘들다. 자, 일단 나가보자 일단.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를. 강적이다. 어떻게 하면 내가 이기지? 혼자 두 개 받았어요 지금. 향일을 일로 보내면 안 되고.
검치를 키워? 한 턴만 더 해보고. 일단은 제가 볼 때는 맥택 꽃을 뿌게.
공연을 시작하.
내가
시간 좀 아끼자고.
맥택. 어떻게, 근데 아직 하다 보면 방법이 나올 것 같긴 하거든.
날아봐, 벌레야.
일단 목표 12별은 안 될 것 같고요. 11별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가볼게요.
모든 소리여
12 받는다고.
내가 바로 칼날이다.
너 칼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
느려.
칼날을 무슨 그냥 확 뒤지려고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다 옮기고 있다.
오늘 밤 물결 메아리.
폰만 잡아, 폰만 이거.
각오로 임하라.
똑바로 하는 거 하나도 없어, 이거 진짜.
덤벼.
갑니다.
두렵지 않아. 느려.
멋만 있어, 멋만. 미친 진짜. 멋은 또 엄청나네.
정복하고 사냥하리.
아, 이거 할까? 잠깐만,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지금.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그냥 해볼게 그래도. 맥택 궁 쓰고 해야 되는데.
승리는 정해졌다.
맥택 턴이 안 오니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쓰고
절호의 기회.
급습.
수확할 숨을 곳은 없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일단은 그래도 쉴드 들어가는 거 보고. 게파드 강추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쵸? 제발 제발. 누구 때리냐?
조생모사.
아, 이거 다 맞는 거구나. 아, 근데 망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노란 거, 아, 노란 거 안 때렸어. 노란 거 안 때렸어? 습관된 거 같아.
냄새를 보면 녀석인 것 같은데 나한테 맡겨.
노란 거 안 쳤어요 지금 또? 맞네. 노란 거 안 쳤네 내가 지금.
시간 좀 아끼자고.
맥택은 공신이 좋아요, 공신이. 근데 까먹은 거예요 지금. 약간 말했잖아, 이게 나이가 들면 어느 순간 이게 자꾸 정신줄이 놓습니다.
날아봐, 벌레야. 풍요의 응. 괜찮아, 괜찮아. 좋아해.
정신줄이 놓아 이게 지금.
내가 바로 그림자다.
이거 잡아야 되는데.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
느려.
급습 뺄까 지금? 급습 뺄까 여기서 그냥? 이거 지금 빼버릴까 그냥?
수확할 시간이고 숨을 곳은 없다.
이제 들어간 것 같아요. 멋은 아주 씨. 멋 하나 장난 아닌데
넌 안 돼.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여기까지.
한 대 맞고 쓰면 되고 이거는
발톱이 무뎌진 거야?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내가 바로 절호의 기회.
급습!
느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멋은 오지는데 지금 그거지, 쉴드지. 써야죠. 흘렀죠.
랜도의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이제 쉴드 리필 턴까지 계산해야 됩니다 지금. 게파드 거는.
별거 아니야.
쉴드가 든든하게 하는 쉴드가
즐긴다고 생각.
든든하긴 한데
두렵지 않아.
급습! 또 일단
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맥테를 꺼내봐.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됐지 아까.
승리는 정해졌다.
아, 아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됐잖아 아까.
조생모사.
쪼랬어야 됐었는데. 아, 우리 맥택 좀 꺼내주세요 진짜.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덤벼 5초 줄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다음 턴에 잡으면 되니까. 에너지 뺏어왔어? 아, 이거 디버프 때문에 얘도 지금 턴이, 아! 잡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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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죽여, 제발 죽여, 제발 죽여, 제발 죽여.
발톱이 무뎌진 두렵지 않아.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에너지 채워야 돼.
파멸을
아이고.
즐긴다고 생각. 넌 안 돼.
아, 쉽지 않다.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쉽지 않다.
덤벼 5초 줄게.
맥택 이 미친 진짜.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급습!
급습!
느려.
급소에 맞았다.
아, 이 대파도 또 보고 할걸. 또 망했네, 이것도. 쓰고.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
또 들어가, 또 들어가? 아이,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미쳤나, 진짜.
숨을 곳은 없다.
아이.
급습!
아, 또 들어갔어, 저거. 정신 나간 거 아니냐고, 진짜.
이름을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아씨. 아이, 저 캐릭터, 이거 안 돼, 저거 쓰레기야, 저 진짜. 이 뭐야, 이게. 이거, 에너지 좀 채우고.
발톱이 두렵지 않아.
아.
정말 건방져.
퇴근에, 아니, 퇴근의 왕이야, 이거. 진짜.
넌 안 돼.
미치겠네, 진짜.
현군의 힘.
별거 아니야.
끝낼 시간이야.
아.
덤벼 5초 줄게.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야, 미치겠다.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여기서 쉴드 있으니까 이번에는 죽진 않을 것 같아요.
느려.
그래서 좋아. 나와. 꺼냈다. 꺼냈다. 가자. 나와, 이 새끼야.
급습!
꺼냈습니다. 그래서 좋아요.
모든 분쟁 조화의 합주.
쓰고
개.
터지나 이거? 또야? 또 죽어 설마?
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 끝나지 않아!
미치 진짜.
오늘 밤 물결.
왜 쟤네 둘만 때리는 거야 이거? 아, 왼쪽이니까 꽃이 왼쪽 거니까 두 명 때리는 거야 이거? 그런 거 같은데?
두렵지 않아.
절호의 기회.
느려.
여기서 일단 밀어야 돼 무조건 이거. 또 들어갔어 맥택? 미치겠네 진짜.
엄청난 재앙.
별거 아니야.
끝낼 시간이야.
아, 루비오 죽겠다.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laughs> 아씨. 아! 아, 머리야. 아, 머리야. 어.
노래가 평온을 가져다 주길.
죽었네. 전멸이네요.
개화 나.
못 깹니다. 못 깹니다. 한 명 없이 해야 돼가지고 답이 없네. 이게 한 명 없이 해야 되고. <laughs> 우리 팀 뭐야? 우리 팀 뭐야? 내가 볼 땐 이거 캐릭터 이거 안 되다. 이거 그냥 이게 내가 거기 원툴인데 맥택 추천하는 사람은 내가 볼 때는 잘못된 사람이야. 이거 잘못된 캐릭터야. 이거는 존재해서는 안 돼. 전반 비소로 바꿔봐. 근데 그러면 운니가 후반에 운니가 못 깨, 후반에 운니가 못 깨가지고 잘생겼어. 멋있는 건 멋은 있어. 성능적으로 이거 내가 볼 때 안 돼요. 못 깨요. 이거 제가 볼 때 검치르면 깼어. 사금이어도 깰 것 같은데 무리입니다. 포기! 맥택을 살릴 수가 없네요. 캐릭터가 아니야. 좀 캐릭터가 아니야 저거는.